알파 로메오 블랙 컬러는 단순히 자동차라는 개념을 넘어 이탈리아 장인 정신과 디자인 철학 그리고 퍼포먼스 유산을 집약한 살아있는 예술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깊고 고급스러운 블랙 페인트는 첫눈에 보는 사람의 시선을 강하게 사로잡으며 자동차가 가진 모든 곡선과 선을 더욱 또렷하고 섬세하게 표현합니다. 낮에는 은은한 빛 반사로 절제된 우아함을 드러내고 밤에는 미스터리하면서도 위엄 있는 존재감을 뿜어내며 도시의 불빛 속에서도 특별한 아우라를 선사합니다. 블랙 컬러는 강렬하면서도 품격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내어 알파 로메오의 스포츠 정신과 고급스러움이 동시에 살아 숨쉬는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차체 전면의 아이코닉한 방패형 그릴은 블랙 페인트와 어우러져 강렬한 첫인상을 남기며 매끄럽게 흐르는 공기역학적 실루엣은 마치 움직이는 조각품처럼 완벽한 균형미를 보여줍니다. 측면에서 바라보면 당당한 휠 아치와 날렵한 roofline이 스포츠카의 본능을 드러내고 후면부의 LED 라이트와 배기 파이프는 블랙 컬러 속에서 한층 더 세련된 빛을 발산합니다. 이 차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시선을 압도하고 소유자의 개성을 드러내는 강력한 상징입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블랙 컬러의 외관이 주는 위엄을 그대로 이어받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펼쳐집니다. 최고급 가죽 시트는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며 운전자 중심의 인체공학적 설계는 주행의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최신 기술을 담아내며 ambient lighting은 은은한 빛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음악과 엔진 사운드 모두를 특별한 경험으로 바꾸어주며 작은 버튼 하나까지도 세심한 디테일이 녹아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운전석이 아니라 감성과 기술이 융합된 또 하나의 생활 공간입니다. 퍼포먼스 면에서도 알파 로메오 블랙 컬러는 독보적인 매력을 지닙니다. 고성능 엔진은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짜릿한 힘을 폭발시키며 정밀한 스티어링은 드라이버의 의도에 즉각 반응해 마치 차와 하나가 된 듯한 감각을 선사합니다. 고속 주행에서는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주고 도심의 곡선 도로에서도 민첩하면서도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서스펜션은 스포츠성과 승차감을 동시에 잡아내며 운전자는 매 순간 알파 로메오가 가진 열정과 DNA를 체험하게 됩니다. 배기 시스템에서 흘러나오는 사운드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심장을 울리는 음악처럼 주행의 즐거움을 배가시킵니다. 이 블랙 알파 로메오는 애호가들에게는 강렬한 힘과 순수함의 상징이며 수집가들에게는 시대를 초월하는 가치가 담긴 아이콘이고 새로운 오너에게는 스타일과 성능이 완벽히 결합된 새로운 세계로의 초대장과도 같습니다. 블랙 컬러는 단순히 외관의 색상이 아니라 자신만의 정체성과 개성을 표현하는 하나의 언어로 작동하며 차를 보는 순간 소유자의 취향과 품격이 함께 드러납니다. 마지막으로 알파 로메오 블랙 컬러를 소유한다는 것은 맞춤 정장을 입은 듯한 경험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어울리고 어떤 길 위에서도 중심이 되며 언제나 존중과 감탄을 이끌어냅니다. 광택나는 블랙 페인트는 스포티한 알로이 휠을 더욱 빛나게 하고 레드 브레이크 캘리퍼는 정지 상태에서도 퍼포먼스를 외치듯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첨단 안전 기능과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현대적인 신뢰감을 주며 이 차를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진정한 라이프스타일의 상징으로 만듭니다. 알파 로메오 블랙 컬러는 이탈리아가 가진 감성, 속도, 럭셔리의 모든 것을 집약한 걸작이며 도로 위를 달리는 순간 하나의 전설로 완성됩니다.